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최석태입니다. 여러분, 문재인 부부는 지난 6월 9일 서울의 서울공항을 출발해서 북유럽 3개국 순방에 나섰습니다. 6박 8일간의 긴 여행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긴 시간 동안 과연 무엇을 이뤄냈습니까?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핀란드, 그리고 노르웨이, 스웨덴 3개국을 순방했습니다. 무엇을 이뤄냈습니까? 저는 이 점을 생각할 때 별다른 것이 없다, 별반 성취한 것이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지금 시점이 굉장히 중요한 시점입니다. 북유럽 순방 나갔을 이 시점이 아주 중요한 그런 시기라 이 말입니다. 이제 곧 6월 28일과 29일 바로 이웃 일본 오사카에서 G20 정상회의가 열립니다. 이 G20이라는 것은 세계에서 강대한 나라, 힘이 센 나라, 그리고 선진국 등등 20개 나라 정상들이 모여서 세계 정세를 논의하는 그런 중요한 회의입니다. 이 회의에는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이 나타나지 않습니까? 또 중국의 시진핑도 함께 나타난다고 합니다. 이런 상황, 그리고 또 최근에 홍콩에서 아주 중요한 일이 생겼습니다. 홍콩 주민 100만 명이 넘게 민주화 요구를 하고 나선 것입니다. 이 요구는 바로 mainland 중국에 대한 일종의 선언입니다. 저는 이 상황을 볼 때 곧 유혈 사태가 일어나지 않을까 이렇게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천안문 사태와 비슷한 그런 상황이 나타나지 않을까 많이 노심초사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런 중요한 상황에 있어서 말이죠. 왜 문재인 부부는 북유럽 3국의 순방에 나섰을까요? 그것도 8일간. 저는 이 점에 대해서 굉장히 의문시되고 있습니다. 일부 언론에서는 김정숙의 버킷리스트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피오르드 관광이라는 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저도 그런 쪽으로 생각이 듭니다. 실제 문재인이 한 일이 별로 없습니다. 노르웨이 수도 오슬로에서 이렇게 이야기했죠. 오슬로 기조연설, 처음에는 오슬로 선언이라 이렇게 이야기하다 이게 많이 내용이 떨어지니까 다시 오슬로 기조연설로 이름을 바꿨습니다. 그 내용을 보면 오는 6월 말까지 남북 정상회담을 다시 하자 이 말이었습니다. 김정은과 한번 다시 만나자 이 말입니다.
그런데 왜 이 말을 노르웨이까지 가서 했을까요? 그게 궁금하지 않습니까? 왜 폼을 지기 위해서 갔습니까? 그리고 이어서 스웨덴의 수도 스톡홀름. 스톡홀름은 굉장히 중요한 말을 많이 만들어내는 그런 역사적인 도시입니다. 뭐 스톡홀름 신드롬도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노벨상 이렇게 수상하는 그런 바로 본부가 있는 도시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거기에서 말을 하면 좀 자기 말이 먹혀 들어간다 이렇게 생각했을까요? 여기 스톡홀름에서 의사당에서 아주 긴 장황한 그런 연설을 했습니다. 정말 제가 볼 때 제가 연설 전문을 다 읽어봤습니다. 구구절절 아주 뭐 자기의 총론부터 시작해서 쭉 내려가는 그런 내용들이 굉장히 잘 쓴 것처럼 그렇게 보여졌지만 실제 내용을 파악해보면 별것 아닌 그런 내용들이 가득 찬 연설 내용이었습니다. 처음에 이렇게 시작했습니다. God morgon, God morgon은 바로 스웨덴 말로 안녕하십니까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끝으로 Tack så mycket, 고맙습니다. 이것도 역시 스웨덴 말입니다. 그 사이에 문장은 굉장히 길었습니다. 여러 가지 구구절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역사적 상황 그리고 노벨 평화상 수상자 이름까지 들먹이면서 그렇게 연설 문장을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제일 서두에 노벨 평화상 바로 알바 미르달 여사의 이야기를 언급하는 걸 봐서 혹시 자기도 노벨 평화상 수상을 한번 해보자 이런 속셈이 있는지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만 아무튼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문재인은 이번 연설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바로 어설픈 가짜 평화를 감성적으로 받아들였는데 이 상황을 스웨덴에서 한번 펼쳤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실제 문재인은 이 연설에서 지난해 2018년도 4월 27일 날 판문점 회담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때 상을 굉장히 자랑스럽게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10년 만에 정상이 다시 만났다. 그러니까 이전에 뭐 노무현 그리고 또 김정일 이런 만난 이후에 10년 만에 만난 그런 상황에서 바로 판문점이 평화의 산실이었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한 번 두 사람이 만난다 해서 판문점이 평화의 산실이 될 수가 있습니까? 그렇게 오버하는 생각이 맞는 것입니까? 저는 그 점에 있어서 굉장히 부정적인 그런 생각입니다. 그리고 다시 평화, 번영, 공존의 세계를 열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남북 군사 합의서를 체결해서 적대행위 중지라든지 그리고 비행금지 구역 설정, DMZ 내 감시 초소 철수 이런 등등을 합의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실제 지금 말입니다. 이 DMZ 내 감시 초소를 철수하는 바람에 지금 우리 국가안보에 얼마나 큰 문제가 생기고 있습니까? 그리고 비행구역 금지 이것을 행함으로써 우리가 북한의 정보를 알 수 있는 여러 가지 상황에 있어서 굉장히 막힘이 많다는 것입니다. 물론 미국에서 아주 상공 높게 인공위성이 있어서 이 인공위성을 이용해서 북한의 정보를 알아낼 수 있기에 그래도 다행이지만 이 비행금지 설정을 하는 바람에 좀 구체적이지는 않지만 부분적인 그런 북한의 정보를 알아내기가 굉장히 어렵게 됐다 이 말씀입니다. 이런 상황에 이것이 자랑스럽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정말 기가 차지 않습니까? 그리고 뭐 11개 오솔길이 뭐 만들어졌더니 이런 말도 했습니다. 실제 DMZ의 둘레길이 만들어지긴 했습니다. 그런데 그 둘레길이 북한 사람이 다닐 수가 있습니까? 그리고 민간인이 다닌다고 하더라도 바로 북한군의 일종의 사격 가시권에 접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한 그런 둘레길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등등의 이야기를 하면서 문재인은 무려 평화를 56번이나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또 신뢰란 말을 26번이나 언급했습니다. 여러분, 평화란 것이 56번 이렇게 많이 말을 한다고 해서 평화가 이루어질 수 있겠습니까? 평화란 것이 그렇지 않습니까? 말만 하는 평화. 이것이 얼마나 불안정하고 그리고 안정적이지 못하고 곧 전쟁을 유발하는지 이것은 1차 세계대전 그리고 2차 세계대전 바로 앞의 역사를 우리가 되돌려보면 알 수 있는 그런 상황 아닙니까? 평화를 계속 이야기하는 것은 일종의 자기의 흑심을 숨기는 것이다. 이렇게 많은 역사가들은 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신뢰, 말은 좋죠. 신뢰가 26번 이야기한 데서 신뢰가 형성이 되는 것입니까? 신뢰라는 것은 쌍방간 또 아주 다자간의 마음의 결정체가 이루어져야 신뢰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재인은 평화, 신뢰 이것은 어떻게 보면 힘에 의해서 금방 굴복될 수 있는 그런 아주 연약한 용어들입니다.
그러면서 문재인은 뭐 여러 가지 사항들을 이야기했습니다. 이게 뭐 어장에 불을 밝히가, 이것은 뭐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바로 섬이 있지 않습니까? 이번에 연평도 거기에 등대 불을 밝혔다. 이런 것을 언급해서 이야기를 하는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뭐 굉장히 구구절절한 이야기를 많이 내세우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세 가지 신뢰 방안을 그렇게 제시를 했습니다. 이 세 가지 방안이 뭔가 하면 남과 북 간의 신뢰, 또 대화에 대한 신뢰, 또 국제사회의 신뢰. 그러니까 지금 남과 북이 신뢰를 해야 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신뢰는 우리 쪽에서 신뢰를 하죠. 문제는 북한 쪽 문제가 아닙니까? 김정은이 어디 핵무기를 포기를 했습니까? 김정은이 어떻게 신뢰를 갖다가 지금 주고 있습니까? 그리고 그 사이 자기는 4월 27일 날, 지난해 4월 27일 날 판문점 정상회의 이후에 평화가 구축됐다고 하지만 북한이 그냥 그대로 가만히 있었습니까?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5월 4일, 5월 9일에도 바로 탄도미사일을 쐈습니다. 북한에서는 이것을 자신이 스스로 탄도미사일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지금 우리 국방부에서는 한 달 내내 분석 중입니다. 그리고 문재인은 이것을 탄도미사일을 하지 않고 단도미사일을 했습니다. 단도, 짧은 칼, 그리고 불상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지금 뭐 북한에서는 불상, Buddhist statue, 그러니까 부처님의 모습을 쏜 불상을 쏘는 것이냐 이렇게 비꼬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또 문재인은 일부 자유우파 세력, 지금 북한이 믿지 못하기 때문에 이것에 대한 안전판을 마련해라 이렇게 요구하는 자유우파 세력에 대해서도 핀잔을 주고 있습니다. 비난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되겠습니까? 국군 통수권자입니다. 그리고 자기가 국가안보의 총책임자입니다. 그런데 북한이 믿지 못할 정도로 행동을 하기 때문에 이에 대한 주문을 하는 자유우파 세력에 대해서 이것을 비토 세력으로, 비난 세력으로 매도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정말 딱한 노릇이 아닙니까? 그리고 또 대화에 대한 신뢰를 해야 한다. 누가 신뢰를 깼습니까? 우리는 항상 대화를 바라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바로 북한입니다. 북한이 과연 어떤 나라입니까? 그동안에 싱가포르 미북 정상회의, 그리고 하노이 정상회의, 싱가포르에서는 뭐 제대로 잘 되는 것처럼 했다가 하노이에서 깨지지 않았습니까? 왜 깨졌습니까? 그 이유는 바로 김정은이 비핵화, 핵을 포기하지 않겠다. 이것 아닙니까? 그것에 불언을 하니까 하노이 정상회담이 깨졌고 그 이후에 여러 가지 상황들이 벌어졌습니다. 뭐 김영철이 노동교화소에 들어가고 김영철이 어떻게 사형을 당했다 이런 말까지 나오지 않습니까? 그리고 외무성 관리들이 바로 총살령을 당했다 이런 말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아주 무섭고 잔인한 독재, 이런 상황에 있는 사람과 어떻게 신뢰를 구축을 할 수 있습니까? 이것이 처음 스타트부터가 잘못된 것입니다. 그런데 계속해서 문재인은 대화에 대한 신뢰를 가져야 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말이 잘못된 것입니다. 스타트가 잘못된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국제사회 신뢰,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국제사회에서 지금 북한에 대해서 신뢰를 하고 있습니까? 이번에 말입니다. 노르웨이 그리고 스웨덴 쪽에서도 이 대북 제재 완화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니까 여기 정상들은 대북 사찰이 필요하다, 이렇게 아주 차갑게 대응을 했습니다. 그리고 실제 여기 북유럽 3개국은 크게 국제 정세에 그렇게 개입할 수 있는 메이저 국가가 아닙니다. 실제 중요한 것은 바로 미국, 그리고 일본, 영국 등등 서방 세계, 이런 나라가 중요합니다. 그런 나라에 대해서 아주 핵심을 찌르고 거기에 대해서 계속해서 자기 논리를 설파하고 이렇게 해야지. 지금 돌아다니는 것을 보면 아주 소규모 이런 나라만 돌아다닙니다. 브루나이, 캄보디아, 말레이시아, 키르기스탄, 우즈베키스탄. 여러분, 이런 나라들 어디 세계 평화 정세 어느 정도 레버리지, 그러니까 지렛대 효과를 줄 수 있는 그런 나라들입니까? 왜 이런 군소국가, 작은 나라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대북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지 도저히 알 수가 없습니다. 뭘 하려고 그러면 아주 급소를 쳐야 되는 것이 아닙니까? 호랑이를 잡으려면 호랑이 굴에 들어가는 것처럼 미국과 만나고 일본과 만나고 또 영국이라든지 아주 힘이 있는 나라들, 이런 나라들 만나서 북한을 포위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 것이 아닙니까? 왜 조그만 그런 북유럽 이런 국가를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자기 모양새를 취하는 것입니까? 뭘 했다, 나는 지금 하고 있다, 이런 것을 국민들에게 과시를 하는 것입니까?
저는 그래서 이번에 오슬로 기조연설이라든지 스톡홀름 뭐 선언이라고도 지금 안 돼 있더만, 왜냐하면 선언이라고 보기에는 너무 미약하다. 그래서 스톡홀름 연설이라고 이렇게 모든 언론에서도 이야기를 하고 있더군요. 그만큼 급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게 proclamation, 일종의 선언을 하지 못하고 계속해서 연설, 스피치 정도에 그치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문재인 내가 왜 북유럽 3개국에 그렇게 나섰을까요? 저는 그 점이 정말 궁금합니다. 그런 점에서 이번 북유럽 순방도 역시 혹시나 했지만 역시나로 끝났다, 이렇게밖에 볼 수가 없다. 말로서만 평화 56번 외치면 뭐합니까? 평화가 지금 제대로 되지 않는데, 그리고 신뢰를 26번 외치면 뭐합니까? 신뢰가 되지 않는 상황인데, 지금 트럼프 미 대통령도 그냥 천천히 두고 보자 이렇게 이야기를 하지 않고 있습니까? 그리고 미국 트럼프 대통령의 참모들도 FFVD 완전한 그런 핵동결을 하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닙니까? 문제는 북한의 김정은입니다. 그런데 김정은이 과연 자기 생명줄을 그대로 내주겠습니까? 그리고 만일 개방을 하고 또 계획을 하면 자기가 어떻게 될지도 모르는 상황에서 그렇게 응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니 머리를 좀 써라 이 말입니다. 그냥 말로만, 그냥 어디 교과서에서 나온 그 내용, 아주 뭐 고등학생이라든지 뭐 대학생 1학년 수준으로서 그렇게 언급하지 말라 이겁니다. 국제정세라는 것이 얼마나 냉철하고 냉엄하고 또 무서운 것입니까? 힘이 없으면 그냥 달려들게 돼 있습니다. 힘이 없으면 전쟁이 터지게 돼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왜 6.25 전쟁 때 그렇게 당했습니까? Axis line, 이것이 한반도를 벗어나기 때문에 그렇게 오판을 한 것이 아닙니까? 소련과 김일성이 그런 상황을 전혀 모르고 무슨 자기가 대화, 그리고 이해, 평화, 신뢰, 말만 해서 이루어지는 평화가 어디 있습니까? 힘이 없으면 평화가 이루어질 수 없습니다. 그런데 힘이 되는 사항들을 모조리 지금 잘랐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DMZ 내 감시초소, 그리고 비행금지 설정을 해버리고, 그리고 여러 가지 군사상에서 우리가 불리한 여러 사항들을 그냥 자초했습니다.
걱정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문재인 말만 해서 평화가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에 문재인의 오슬로 기조연설이라든지 이른바 스톡홀름 연설이라든지 모든 것이 말짱 도루묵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정말 다시 되돌아와서 한번 꼼꼼히 생각해 보십시오. 그리고 이제 얼마 남지 않은 G20 오사카 정상회의에 아주 좀 잘 대응을 하길 바랍니다. 물론 6박 8일간 비행기 타고 왔다 갔다 한다고 고생은 많았겠습니다만은 이 고생도 어떻게 보면 헛고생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문재인의 북유럽 6박 8일간의 순방이 제가 볼 때, 물론 자기 편들이 볼 때는 그렇지 않겠습니다만 헛방이다, 이런 점을 강조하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